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저는 서울 금천구 시흥동 남서울 럭키 아파트 거주 중인데요.
네. 네.
우리 아파트 향후 전망도 궁금하고요.
네.
또 하나는 아들 명의로 매수할까 하는데 럭키 아파트 재건축에 투자해야 되나 아니면 롯데캐슬이나 남서울 힐스테이트 고민 중인데 제가 어제 한번 알아봤는데 너무 많이 올라 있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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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일단은 저희 전문가의 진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매수해도 괜찮은지 궁금해서요.
연락 잘 주셨고요. 빠르게 상담 진행할게요.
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지금 남서울 럭키 아파트를 보시는 거고요.
네.
남서울 럭키 아파트에서 요거를 지금 그러면 갖고 계시는 거예요.
네, 저 거주 중이에요.
여기 갖고 있는데 아드님 명의로 그래서 하나 뭐 투자성으로 해서 하나 더 사시려고요.
네.
그런데 롯데캐슬과 남서울을 하나 더 살 건지 아니면 롯데캐슬을 보는 건지 요거 궁금하신 건가요?
예, 저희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남서울 럭키 아파트나 롯데캐슬이나 옆에 있는 힐스테이트요.
네. 아, 남서울 옆에 있는 바로 그 힐스테이트요.
예.
바로 옆에 있죠. 크게.
예.
남서울 럭키 아파트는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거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롯데캐슬 내지는 아니면 힐스테이트를 추가 구매하는 게 어떨까, 이게 뭐 고민되시는 거네요.
예. 네. 네.
좋습니다.
아파트 세 개.
그러니까 남서울 럭키 아파트를 갖고 계시는데 남서울 럭키를 하나 더 살지 힐스테이트를 살지 롯데를 살지인 거잖아요.
예.
네, 좋습니다. 충분히 알아들었고요.
예.
보시면은 일단 그 전망이 좋다 그러면은 여러 개를 가지고 가는 게 좋겠죠, 당연히.
네.
그렇죠. 이 지역이 좋다라고 하면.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여러 개를 가져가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쪽이 이제 서울 서남쪽권에 있으면서 보니까 굉장히 주택 가격도 굉장히 저렴했던 대표적인 지역이잖아요.
네.
그런데 이번에 이제 여기 아시겠지만 신안산선 호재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그다음에 또 금천구청역 앞에 바로 다 모두 다 개발을 하거든요. 많이.
네.
무슨 뭐, 아니, 그 개발 계획 자체가 금천구청 요 주변으로 해갖고 떠렁떠렁합니다. 그러다 보면 이런 개발들이 지금 계획이 돼 있고 예정이 돼 있는 것들이거든요.
네.
그렇다고 보면 일단 아직 시작을 한 단계도 아니잖아요.
네.
그런데 가격 자체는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보면 앞으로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계제는 충분히 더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예요.
네. 네.
그렇다고 보면 하나를 더 사도 되는데 제 생각에는 남서울은 하나 갖고 계신다고 했잖아요.
네. 네.
이 남서울 아파트 좋은 아파트 잘 갖고 계시는 거예요. 일단은 용적률 자체도 낮고 그 세대당 대지 지분율도 괜찮거든요.
네.
그래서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이 괜찮아요.
네.
그러니까 재건축으로 가져가신다고 해서 지금 이제 이렇게 보유하고 계시는 건데 일단은 재건축이라는 게 사업성만 보장된다고 해서 이제 속도가 또 문제가 되는 걸 수도 있잖아요.
네. 네.
그렇다 보면 장기적으로 또 빠질 수도 있는 어떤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으니 일단 내가 재건축 좋은 남서울 럭키를 하나 갖고 있으니까요.
네.
저는 이왕이면 다른 또 가격 흐름을 보이는 먼저 또 오를 것들이 역세권의 새 아파트들이거든요. 그렇다고 보면 여기 신안산선 새로 들어가면서 우리 남서울 옆에 바로 옆에 있는 힐스테이트 단지도 더 크고 더 연식도 오래 새거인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있을 거면서 이 금천구청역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롯데캐슬이 있을 건데요.
네. 네. 네.
저는 자금 여력이 좀 되신다고 하면
네.
롯데캐슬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예.
왜냐하면 금천구청역과 요 신안산역 시흥 사거리 이렇게 새로 생길 만한 여기 이제 신안산선역이 개통이 예정이 돼 있는 요곳에 위아래로 모두 다 좋아질 것이거든요.
네. 네.
그런데 하나는 미래의 가치가 담보된 재건축 대상 아파트인 거고 또 하나는 신축 아파트가 어떤 힘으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.
네.
그러면 금천구청역 주변, 그다음에 신안산선의 호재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. 아래쪽에 그냥 재건축에만 치우칠 필요는 없는 거고요.
아, 네.
네, 그래서 두 개를 가져가실 수 있는 어떤 여력이 자금적인 여력이 된다 그러면 지금 남서울 럭키 아파트는 가지고 계시니까 저는 롯데캐슬 좀 더 신축의 새로운 가격으로 쭉 끌고 가시는 게 훨씬 이익일 것 같고요. 힐스테이트가 나쁘다는 소리가 아니라 그럼 힐스테이트는 또 바로 남서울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요.
네.
어떤 개발 호재 같은 것들도 비슷하게 받을 거예요.
네.
그러면 그 위쪽에 있는 다른 성향을 띠는 롯데캐슬을 매수하시는 게 요 금천구청역 앞으로의 어떤 그 발전 가능성을 모두 다 뽑아 가실 수 있는 어떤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이 되니까 제 말 참고하셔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
네.